이번 대선에 관심 있는 사람 민주당 지지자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 입장에서 아, 단일화를 하게 되면 이번 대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렇게 우리끼리 전전긍긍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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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나 전전긍긍 중이야.
음. 어차피 쟤네는 이번 대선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아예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음. 그거를 전제로 하는 게 아닙니다. 지금 저 단일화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는 실제로는 이번 대선을 목적에 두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서 음. 이준석이 갑자기 멍청한 짓을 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쟤네가 정상적인 판단을 한다고 보면 음. 왜 저러는가를 봐야 되거든요.
네.
맨날 학식 먹으러 다니잖아요. 음. 아니 세상에 어떤 대선 후보가 기사식당도 안 가고 음. 그냥 시장 그 밥집도 안 가고 학식만 갑니까?
어.
대학교에 학식만 먹으러 가요. 대선 후보가 음. 전 국민을 끌어야 되는데 다른 거 다 제끼고 음. 어디 뭐 학교 급식 만드는 그 현장에 가가지고 뭐 하는 거 이런 것도 아니고 대학생들 나오는 이십 대 남자애들 몇 명만 앉혀놓고 학식만 먹어.
어, 배식도 아니고. 어.
이유가 뭐냐? 이공삼공 수도권 대학 나온 커뮤니티 좋아하는 그 남자애들만 난 데리고 가겠다요.
음.
딱 그거야. 그럼 한 육, 칠, 팔 퍼센트 정도 많이 나오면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내가 이걸 확보하면 음. 이게 종잣돈이 돼서 저 자, 당은 박살이 날 거기 때문에 그때 나는 확실한 표를 갖고 있는 보수 어, 청년 정치인이다.
종잣돈 좋은 표현이다. 네.
음. 이걸로 들어가서 저 당을 먹겠다는 생각밖에 없는 겁니다.
네.
대선은 관심이 아니에요. 이준석은 대선이 관심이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질 거면 음.
네.
김문수가 확실하게 져야 돼요. <laughs> 내가 끝까지 가서 나는 내 지지층을 그대로 지키고 김문수는 기존 보수 지지층이 다 깨져나가고 그러면 야 니네 그 정당 가지고 뭐가 되겠니?
음. 음. 음.
일로 와 나랑 해.
음.
이렇게 하는 그림만이 이준석이 살아남을 수 있는 그림입니다.
네.
근데 여기서 멍청한 생각을 하면 단일화를 하죠.
음.
단일화하면 뭐합니까? 어차피 질 건데.
음.
그러고 나면 그냥 싸잡혀서 몰락이에요.
음.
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야 저 당이 박살나고 그 당을 인수합병할 수 있다.
너 너무 알려주는 거 아니야?